신들의 힘이 짐승으로 인해 잠들고 대격변으로 죽음의 땅이 되어버린 대륙, 레이클라스트. 마석의 힘을 부활시키려는 기사단장 도미누스에 의해 파이어티와 검은 근위대가 레이클라스트로 파견된 천육백 년. 이번에도 한 무리의 유배자들이 레이클라스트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나마카누이 출신의 카루이 전사이자 오리아스에서 노예로 지냈던 머로더. 오리아스의 유명한 검투사였으나 자신을 모욕한 귀족을 살해한 죄로 추방된 듀얼리스트. 자연을 사랑하는 사냥꾼이었지만 탄압받던 동물들을 풀어준 죄로 추방된 레인저. 밤의 길드 소속의 암살자였으나 의뢰인의 배신으로 강제로 배 안에 실린 섀도우. 오리아스 성기사단 소속의 기사였으나 배신으로 인해 신성모독죄로 추방된 템플러. 뛰어난 능력의 마법사였지만 마을 사람들의 배척으로 고통받다 결국 마을 사람들을 전부 죽이고 불법 마법 사용으로 추방된 위치. 마지막으로 귀족 가문의 자제였으나 정략 결혼으로 팔려간 뒤 신혼 첫날 남편을 살해해 추방된 사이온까지. 일곱 명의 유배자들은 각자만의 이유로 레이클라스트로 향하는 배에 몸을 싣고 있었죠. 그러나 배가 해안 근처에서 난파당하면서 대부분의 유배자가 사망했고 그 지옥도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당신은 그렇게 레이클라스트 해안으로 떠밀린 채 눈을 뜹니다. 쓰러진 유배자에게서 북쪽에 초소가 있다는 말을 듣고 해안가에서 사망해 좀비가 되어버린 유배자들을 처치하며 나아가는 당신. 그렇게 당신은 라이온아이 초소라 불리우는 오래전 추방된 유배자들이 만들어낸 한 초소에 들어서게 되었고, 따뜻한 마음으로 유배자들을 돌보던 네사를 비롯 타클레이, 베스텔 등 이곳에 정착해 있던 유배자들을 도와가며 천천히 레이클라스트를 향한 모험을 시작합니다. 레이클라스트의 거대한 재앙 앞에 맥없이 쓰러진 수많은 유배자들과 달리 당신은 레이클라스트 전역에 흩어진 마석들을 이용, 무기와 장비들의 마석의 힘을 삽입함으로써 그 어떤 인간도 쉽사리 조종할 수 없는 강대한 마석의 힘을 휘두르며 당신은 끔찍하기 그지없는 괴물들과 인간들을 처치하며 나아갔죠.
한편 라이온아이 초소는 내륙으로부터 고립된 장소였기 때문에 타클레이는 보다 유배자들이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내륙 지방으로 향할 길을 확보해달라 부탁했고, 이에 당신은 해안 절벽을 따라 엑시옴 수용소에 도착, 대격변 이후 언데드가 되어버린 감독관 브루투스를 처치합니다.
<laughs> Skill beats size every time.
이윽고 당신은 수용소에서 자료를 조사하던 파이어티와 만나게 되었지만 파이어티는 당신으로부터 사소한 방해라도 받고 싶지 않은 듯 내륙으로 향하는 길을 거대한 담장으로 막아버렸죠. 하는 수 없이 당신은 악명 높은 사이렌들이 득실거리는 해안을 돌파, 한때 위대한 검투사 다레소의 아내였으나 마석으로 인해 타락해버린 사이렌 머베이를 처치하는 데 성공했고, 마침내 타클레이가 말한 거대한 숲 프레시아에 도착하게 됩니다. 괴물로 가득 찬 프레시아의 거친 숲을 헤쳐나가던 당신은 이윽고 아즈메리족 생존자들이 만든 한 야영지에 도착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이이나, 그루스트, 실크 등의 생존자들을 도우며 프레시아 숲에서 활개치고 있는 검은 근위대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라이온아이 초소와 프레시아를 잇는 길을 막고 있는 장벽을 뚫고 고대 바알 유적을 막고 있던 고대 숲까지 제거하며 파이어티가 향한 바알 유적을 돌파하는 당신. 그때 길을 지나고자 유적의 거대한 석조각을 건들자 갑작스레 프레시아 일대는 알 수 없는 어둠에 빠지게 되었죠. 문제를 해결하고자 유적 내의 피라미드를 등반한 당신은 그곳에서 바알의 인공병기, 바알 신령을 처치하게 됩니다. 그렇게 신령과 함께 어둠은 끝이 나고 당신이 있던 피라미드는 지상을 뚫고 올라가 사한시 한복판으로 뚫고 나오게 되죠. 그렇게 영원한 제국의 수도였던 사한시에 도착한 당신. 하지만 이미 검은 근위대는 사한에도 진출한 상태였고 사한 북서쪽의 루나리스 신전을 점거, 마석을 인체에 이식하는 실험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식 실험을 이끄는 것은 다름 아닌 파이어티였고, 도미누스의 오른팔이었던 그라비시우스 장군은 직접 검은 근위대를 이끌며 실험 대상으로 쓸 이들을 잡아들이고 있는 상태였죠. 당신은 이 실험으로 얼굴이 흉측하게 변한 채 탈출한 그리고어를 비롯 사한 야영지에서 만난 여러 생존자들을 도우며 나아갔고, 솔라리스 신전을 찬탈하려는 검은 근위대와 신전을 지키려는 리본 병사들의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전쟁터 한복판에 도착합니다.
두 군대를 압도적인 힘으로 모두 쓰러뜨리며 마침내 솔라리스 신전 최하층에 다다른 당신. 그러나 놀랍게도 그곳에서 만난 인물은 다름 아닌 말라카이의 옛 연인, 바로 마석여왕 디알라였습니다. 마석의 힘으로 무려 삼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생존해 있던 디알라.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당신을 마음에 들어하며 그간 자신을 귀찮게 했던 그라비우스를 죽여달라 명했고, 당신은 디알라의 도움으로 길이 막힌 하수도를 뚫고 나아갑니다. 그렇게 그라비우스 장군과 조우한 당신은 루나리스 신전을 지키던 그를 처치하는 데 성공하게 되죠.
God, who do you fight for, Exile?
이윽고 수많은 실험 대상 시체들과 비명으로 둘러싸인 루나리스 신전을 종횡무진 나아가는 당신. 그리고 마침내 당신은 신전의 최하층에서 마석병을 만드는 실험을 하던 파이어티와 만나게 되고, 그렇게 길고 길었던 그녀와의 악연의 종지부를 찍습니다.
Damn you!
검은 근위대의 사악한 계획을 분쇄한 당신. 이제 남은 것은 이 모든 일을 계획한 장본인이자 당신을 레이클라스트로 추방한 기사단장 도미누스를 처치하는 일뿐이었습니다. 한때 치투스 황제가 살던 신의 셉터에 그가 도착했다는 것을 알게 된 당신은 그렇게 탑의 최상층에 올라 도미누스와 재회하게 되죠.
Welcome to the greatest of arenas, duelist. God is watching.
기사단의 수하들을 모두 쓰러뜨리자 직접 나서 당신에 맞서는 도미누스. 그러나 강인한 신체와 타고난 정신력, 그리고 마석의 힘을 휘두르는 당신에게 무너지고 마는데, 결국 자신의 모든 인간성을 버리고 타락한 괴물로 변해버린 기사단장. 그러나 그런 타락에도 당신은 혈투 끝에 도미누스를 쓰러뜨리는데 성공합니다.
A just death to address an unjust exile. I think we're even now, High Templar.
그리고 그때 그런 당신 앞에 모습을 드러낸 디알라는 비록 도미누스는 죽었지만 언젠가 또다시 누군가 이 마석의 유산을 가로채려 올 것이라 말하며 이 유산을 완전히 없애버려 후환을 막으라 부탁하니 바로 마석의 원천인 짐승을 죽이라는 것이었죠.
짐승산의 옆에 자리 잡아 마석 채굴을 위해 세워진 도시 하이게이트. 그러나 지금은 광산에 가득 찬 undead가 데슈렛의 희생으로 봉인된 채 그녀의 부족 마라케스의 키아토 부족이 오랜 기간 하이게이트를 지켜오고 있었습니다. 짐승을 죽이기 위해선 봉인된 광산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기에 당신은 데슈렛의 깃발을 찾아 말라붙은 호수로 향하게 되죠. 그곳에서 당신은 순결봉기를 이끈 영웅이었으나 이젠 undead가 되어버린 볼 황제를 만나 쓰러뜨리고 그렇게 데슈렛의 깃발을 되찾아 광산을 막고 있는 봉인을 해제하는 데 성공합니다. 해방되지 못한 채 고통받던 데슈렛의 영혼을 해방하며 광산 안을 모험하던 당신은 이윽고 말라카이가 짐승의 살갗을 뚫는 데 사용했던 장치, 휴거 장치를 발견하게 되죠. 이에 당신을 따라온 디알라는 자신의 생명력을 희생하지 않고도 휴거 장치를 가동할 방법을 알려주니 그것은 악몽에 사로잡혀 짐승이 된 두 강력한 존재의 눈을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위대한 검투사였으며 머베이를 치료할 방법을 찾던 중 짐승의 수하가 된 다레소, 순결봉기를 승리로 이끈 나마카누이 장군이었으나 이제는 병사들을 죽이고 타락해버린 카옴. 두 강력한 존재를 쓰러뜨리고 눈을 획득한 당신은 디알라에게 두 눈을 건네주게 되는데,
Malachi. He's found a new heart, you see. A beast's heart to cuddle up to, to keep him warm and safe at the end of the world. Today, I remind Malachi of his betrayal. Today, it is his turn to burn.
그러나 디알라의 예상과는 다르게 결국 그녀의 생명력은 장치에 흡수되어 버렸고 급격히 늙어버린 디알라는 자신을 동정하지 말란 말과 함께 짐승의 안으로 가 악몽을 쓰러뜨리라 말합니다. 생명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거대한 짐승의 내부, 끔찍한 짐승의 위장 속을 떠돌던 당신은 마침내 짐승의 심장부에 들어서게 되지만 그런 당신을 막아서는 이가 있었으니
Oh, duelist, you're so cute when you're bewildered.
그것은 바로 흉물이 되어버린 파이어티였습니다. 영문을 알 수 없었지만 당신은 다시 한번 그런 그녀를 쓰러뜨리게 되는데,
My beautiful champion, I knew I could rely on you.
인간의 모습으로 다시 깨어나는 파이어티. 사실 그녀는 오래전 말라카이의 악몽에 지배되어 마석의 존재에 대해 알게 되었고, 파이어티는 그런 말라카이의 꼭두각시가 된 채 도미누스를 꼬드겨 레이클라스트에 다시 한번 혼란을 불어넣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솔라리스 신전과 이곳에서의 두 번의 죽음 끝에 파이어티는 말라카이의 악몽에서 깨어날 수 있었던 것이죠. 파이어티는 말라카이가 지금은 짐승의 하수인으로 있지만 곧 짐승의 힘을 온전히 다룰 수 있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이 세상은 악몽으로 재창조될 것이라며 자신과 협력해 그를 쓰러뜨리자 제안합니다. 말라카이는 자신의 육체의 대부분을 버리고 오직 심장과 폐, 위장만을 남겨 짐승 내부에 숨겨두었고, 자신의 충직한 수하이자 사악한 마석 실험자들이었던 샤브론, 말리가로, 도이들이 세 인물에게 맡긴 상태였죠. 파이어티가 못 믿어온 당신이었지만 말라카이가 또다시 세상을 망치는 꼴을 두고 볼 수 없었기에 당신은 언데드가 되어버린 세 신하를 하나둘 격파합니다. 그렇게 모은 장기를 파이어티에게 건네자 마침내 말라카이가 있는 어둠의 심장부로 향할 길이 열리게 되는데,
What a pleasure to finally meet you, Duelist. You and I will create the most beautiful of nightmares together. Let us bathe you in blood, Duelist, so that this world might be bathed in glory.
Now, Exile!
그렇게 레이클라스트를 죽음으로 몰고 간 말라카이와 펼쳐지는 최후의 전투. 이따금씩 파이어티를 다시 흉물로 바꿔놓으며 당신을 몰아넣는 말라카이였지만 엄청난 성장을 거듭한 당신은 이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위기에 몰린 말라카이는 결국
This is what I get for trying to be a bloody hero. An honest death. The only redemption I was ever likely to get. You know, it's a question that's always haunted me. Whose will be the last face I see? I like the answer. Go, my pretty champion. I want that fine ass of yours to be the last thing I see.
파이어티의 죽음을 뒤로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여 나아가는 당신. 악몽 그 자체가 되어버린 말라카이는 짐승의 심장이 뛰는 이곳에서 수많은 괴물들을 만들어내며 당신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당신은 노출된 짐승의 심장을 터뜨리며 맞서 싸웠고, 그렇게 악몽 같은 자 말라카이를 쓰러뜨려 레이클라스트의 운명을 뒤바꿔 놓았던 짐승을 죽이는데 성공하게 되죠.
It's a strange feeling when the fighting is done. Ah, <laughs> I've won. The nightmare is ended.
그렇게 짐승을 죽인 영웅으로서 하이게이트로 돌아오는 당신. 광산을 지키는 의무로부터 벗어난 키아토 부족의 부족장 오연은 당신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짐승의 죽음의 여파로 오리아스로 돌아갈 포탈이 열렸으니 서두른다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 말해줍니다. 마침내 모든 일을 끝마치고 당신은 고향에 돌아갈 수 있다는 생각에 기뻐하죠. 그러나 당신은 알지 못했습니다. 지금껏 상대해온 위기보다 더 큰 위기가 바로 오리아스에 기다리고 있었음을.